예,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사십이 장경, 오늘은 서른다섯 번째죠. 사십이 장경 서른다섯 번째입니다. 경문을 읽어보겠습니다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. 마치 사람이 철을 단련하려 할 때, 철을 이제 좀 대장장이가 철을 이렇게 다루는 거겠죠. 철 속의 찌꺼기를 제거하고 그릇을 만들면 그 그릇이 그대로 정밀하거나 좋은 상태가 될 것이다. <clears throat> 도를 배우는 사람이 마음속의 때와 더러움을 제거하면 그의 수행이 그대로 청정해질 것이다. 자, 이제 여기에 한문을 한번 볼까요? <clears throat> 불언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. 여인단철, 여자는 마치 무엇 무엇과 같다. 마치 무엇 무엇과 그, 이, 같다. 뭐, 뭐, 저기, 그, 뭐, 뭐 하는 것과 같다 될 것이다. 그, 이제 그런 얘기죠. 그러면은 사람이 철을 단련함에 그, 이 거제, 철을 단련하는데, 단련하는 거는 철을 재련하는 거겠죠. 재련하는 과정에서 이 재, 철이 아닌 잡석, 뭐 이렇게 또는 다른 거, 철 이외의 다른 성분들을 제거하는 거. 그, 저 철 이외의 다른 성분들을 재라고 얘기합니다. 그, 이 금을, 금광에서 금, 금을 캐서 금을 재련해내기 시작하면은 금이 아닌 나머지는 다 찌꺼기죠. 그러듯이 철을 단련하는 데는 철이 아닌 나머지들은 다 찌꺼기가 되거든요. 그것들을 이제 그, 이, 그래서 찌꺼기라고 하는 겁니다. 찌꺼기를 제거하고 그 그릇을 만들면 그 그릇이, 그, 그 그릇이 그대로 정밀어지고 또 좋은 것이 된다. 그, 그래서 정밀하거나 좋은 상태가 될 것이다. 정밀한 그릇, 좋은 그릇. 그럼 이제 그걸 구별한 이유가 있, 있겠죠. 도를 배우는 사람이 학도진, 도를 배우는 사람이 마음의 구염, 마음의 때, 그리고 물듬, 이런 것들을 제거하고, 제거하면 그의 수행이, 그 행위, 그의 수행이 그대로 청정해질 것이다. 그렇죠? <clears throat> 그 불언 여인단철 거제성기 기즉청호 학도지인 거심구염 행즉청정의, 이렇게 이제 내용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첫 번째, 여기에서 불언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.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서 삼보에 귀의했는가를 다시 한번 이제 생각을 합니다. 삼보에 귀의하면 부처님께 귀의하고 법에 귀의하고 승가에 귀의하면서 무슨 문제가 있거나 그 이 해결이 안 되는 부족한 그 이게 지혜가 부족함을 느끼고 안목이 부족함을 느끼고 이럴 때마다 가서 의지할 곳이 어디인가, 믿고 의지할 곳이 어디 있는가. 여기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자리에서 삼귀의, 삼귀의계가 내 신구의 삼업 안에서 활발발하면 부처님의 말씀은 일단 그쪽을 향해서는 믿음의 마음과 함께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. 대부분의 세간의 일은 이게 채로 걸르면서 받아들일까 말까, 받을 말인지 버릴 말인지 가리게 되는데, 이 삼보의 귀한 삼보 제자들은 이 부처님 말씀에 대해서 일단 믿고 받아들이면서 그 다음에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를 이제 연구하는 거죠. 그럼으로 해서 첫 번째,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을 제거하고, 두 번째, 받아들일 때 받아들이는 감도를 심각하게 강하게 만들고, 그 다음에 연구할 수 있는 자세를 갖추고 사고, 생각하고 이렇게 그 다룰 수 있는, 그 이게 심도 있게 다룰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죠. 그렇게 되면 그 부처님의 법으로부터, 말씀으로부터 이익을 얻을 준비가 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불언 이 자리에서 우리는 이 말씀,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하는 자리에서 이익을 얻을 준비가 됐는지 아니면은 안 됐는지, 요걸 가늠하는 게 부처님의 제자인가 아닌가, 요걸 가늠하는 자리이기도 하죠. 마치 사람이 철을 단련하라 할 때, 단련하려 할 때, 철을 단련한다는 거는 철을 불 속에 넣고, 이제 그 이게 이 철광석을 불 속에 넣고 일정하게 철이 녹아나는 온도를 맞추면은 다른 것은 남고 철은 녹아내리겠죠. 금이 녹아내릴 온도만 맞추면은 금만 녹아내리고 나머지는 남는 것처럼. 그러죠?
이런, 이런 식으로 어느 것은 더 빨리 녹아내리고 어떤 것은 좀 나중에 녹아내리는데, 그건 이렇게 우리가 옛날에 키질하는 것과 같아요. 납은 낮은 온도에서 잘 녹으니까 납은 빼내기가 제일 좋고, 그 다음에 어떤 거는 낮은 온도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낮은 온도에서 빠져나오는 것들은 다 버리고, 그 다음에 일정한 온도에서 남는 것들을 취하고, 그렇게 만들어진 것 중에서도 다시 그 이 뜨거운 상태, 달궈진 상태에서 그 모양을 만들고, 그것을 이렇게 두드려요. 두드려서 모양을 만들어 가면서, 그러면서 그 두드리고 그 모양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도 쇠가 아닌 그 찌꺼기들이 이게, 이게 그 빠져나가게 돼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대목에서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, 내가, 나는 좋은 모습으로 바뀌고 싶은가? 수행이라는 거는 우리의 몸의 습관을 수정하고, 말 습관을 수정하고, 마음의 흐름, 마음의 흐름, 그 저 습관, 흐르는 습관, 마음이 작용하고 흐르는 습관이 있어요. 그러죠? 그것을 수정하려고 하는 거거든. 곧, 그 이게 그 충동에 놀아나지 않기, 뭐 이런 거에서부터 시작해서, 그 다음에 그 관찰할 때 두루 이게 저기 뭐죠? 전면 이렇게 말, 이렇게 달, 경주마처럼 눈이 가려진 상태에서 앞만 보지 않고 삼백육십 도를 두루 이렇게 살필 수 있는, 전체적으로 전체의 상황을 볼 수 있는 시야각을 넓히는 연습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도 있겠죠. 이렇듯이 가-, 기존에 가지고 있고 익숙하게 쓰고 있지만 지속적으로 문제를 발생시키는 몸 습관, 말 습관, 마음 습관을 바꿀 마음이 있는가? 바꿀 마음이 있다면은 그 다음에 그 품질이, 품질이 내 업의 품질이 십이 케이냐, 십사 케이냐, 십육 케이냐, 십팔 케이냐, 이십, 이십이, 이십사 케이 이렇게, 이거는 뭐를 얘기하죠? 금의 순도를 얘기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듯이 내 업의 순도가 청정하냐, 수-, 순수하냐, 아니면 잡석, 잡철이 많이 섞여 있느냐. 이제 여기에서 뭐 좀 섞여 있으면 어때? 뭐 대충 살면 되지. 그러면은 수행할 의도가 있을까 없을까? 거기에는 이제 수행할 의도가 별로 크게 작용이 안 돼요. 그러면 이제 좀 바꿔보자 이렇게 마음을 먹었으면은, 그러면은 바뀌려면은 철 같으면은 철을 바꾸려 철의 모양을 바꾸고 철이 품고 있는 찌꺼기를 내보내려면 철을 달궈야 할까, 그대로 그 이게 식은 상태로 그대로 두드려야 될까?
달궈야지. 그러면 철이 달궈졌다는 얘기는 철 상태는 안정된 상태일까? 불안정한 상태일까? 아, 좀 불안정한 상태네요. 그러니까 수행을 하면서 자기를 좀 바꾸려고 할 때 우리는 불, 저기 불가피하게 좀 불편한 상황으로 진입할 수밖에 없죠. 자, 그 쇠도 그 이게 그 바짝 달궈진 상태는 쇠한테는 편한 상태일까? 불편한 상태일까? 굉장히 불안정하고, 그러죠? 변화의 선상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. 그런데 변화의 건너편에, 이 변화에서, 변화의 건너편에 뭐가 기다리고 있을지 사실은 확실한가요? 불확실한가요? 인생길에서 이 변화를 시도하고 나면 그 뒤에 뭐가 기다릴지 적당히 불안합니다. 그런데 그 변화를 활짝이 추구할 때 부처님 말씀에 의지하는 거는, 부처님은 이런 말씀을 해주실 때 인과에 맞는 말씀을 하셨을까? 인과와 무관한 말씀을 하셨을까? 인과에 맞는 말씀을 해주셔요. 그런데 우리는 부처님이 보셨던 인과를 다 볼까 못 볼까요? 중생의 안목으로는 못 봐. 다 못 봐요. 그러면은 이 아이들이 여기 그 경주에서 서울 그 어디 그 이렇게 뭐 신사동을 가든 영등포를 가든 어디를 그 영등포 신세계를 간다고 치죠. 그럼 길을 저 어린아이가 다섯 살짜리가 네 살짜리가 그 영등포를 찾아가는데 자기가 혼자 자기 힘으로 가려면은 안전하게 찾아갈 가능성이 뭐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불안하죠. 그런데 그 어머니, 아버지가 손을 잡고 따라와 이래서 그 손 잡고 따라가게 되면은,
확실하게
그러면은 굉장히 그렇게 아이는 그 이게 그림이 다 그려지진 않지만은 그 엄마 아빠를 믿고 따라가는 그, 저, 그 힘에 의해서 그 목표 지점에 정확하게 도착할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렇듯이 그 이, 이 경전의 많은 부분은 우리가 이 경전을 읽으면서 이해가 되는 게 아니라 시, 그 시키는 대로 실천을 해봐야 그 뒤에 이해가 되는 것들이 더러더러 많습니다.
그러니까 그 내 지, 저기 지금 현재 내 지혜나 내 경험치로는 그 끝이 안 보이는 거예요. 그, 거기에서 나를 불안정하게 바짝 달군 상태에서 그 다음에 내가 집착을 많이 일으키고 있는 여러 가지들을 찌꺼기라 그러면서 그런 것들은 좀 내려놔라 이렇게 얘기하거든. 근데 그건 내가 그 몹시 소중하게 생각해 왔고 익숙하게 여기고 있고 그리고 그, 그 꽉 쥐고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이에요. 설사 그것이 가시가 돼서 내 심장을 찌를 값이라도 나는 그거에 대한 집착을 놓기가 어렵죠. 현재 그 인생을 살면서도 내 심장을 계속 찌르고 있지만은 내려놓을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죠.
네.
자, 그래서 그 찌꺼기를 제거하고, 그 찌꺼기를 제거한다는 것은 그 많은 집착을, 이제 집착의 특징이 가는 것들을 내려놓는 겁니다. 그런데 그러면 집착하면은 뭔 수가 있느냐? 그 집착하면 뭔 수가 있느냐? 그 때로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 어떤 사람은 우리가 이제 전도된 생각을 하는데 자기가 자기 좋아서 어떤 일을 해요. 자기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합니다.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자기가 해요. 그리고 어떤 이가 바라보면서 너는 어떻게 너 좋은 것만 하니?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. 그런데 그 사람이 남의 것을 가져가지 않고 자기가 자기 것으로 자기 좋은 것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옆에서 바라보면서 어떻게 암만 네 거지만 너 좋은 것만 하고 있니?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면은 누가 이기적이고 누가 이타적인 것 같아요?
옆에서 잔소리하는 사람이 이기적인 것 같아요.
아, 옆에서 잔소리하는 사람이. 그러죠. 이 저기 뭐냐면 다른 사람을 지 맘대로 하고 싶은 게 이기적인 거예요. 그러면 나는 누가 내 옆에서 나더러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고 계속 이렇게 그 이 조정하려고 그러면은 좋을까 안 좋을까?
불편해요.
나는 계속 조정하고 싶은 마음도 있을까 없을까? 그 내가 조정하고 싶은 그 마음은 쉽게 내려놔져요 안 내려놔져? 자, 나를 자꾸 조정하려는 사람하고는 내가 친해지고 싶을까? 나는 좀 거리를 유지하고 싶어 할까? 근데 내가 조정하고 싶은 사람하고 나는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싶을까? 안 유지하고 싶을까? 내가 이래 조정하고 싶은 사람하고는.
음, 그렇죠.
내가 조종을 계속 하고 싶은 사람하고.
편한 사람이 좋은 거죠.
예. 어, 그, 그 사람한테는 계속 친밀관계가, 그쵸? 그런데 나를 조종하려고 하는 사람하고는 내가 안 친하고 싶어.
부담스럽죠. <laughs>
근데 이게, 그, 이, 이 삶에서도 이런 것들이 그냥 그, 이 쌍방으로 이런 게 보이면은, 그러면은, 아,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할 권리가 있다는 걸 인정해 주는 거. 그러죠?
예.
그 다음에 서로 만날 때는 서로가 그, 이래, 그, 노크하면서 만나면 되거든.
그렇죠.
노크하고 양해가 되면, 그 이렇게, 이렇게 그, 그 있잖아요. 어디 집에 방문해서 그 대문 안에 들어서도 되겠습니까? 된다 그러면 들어서고, 안 된다 그러면 멈추면 되거든. 근데 이제 남의 집 마당이 내 권리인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고, 남의 집 거실이 내 권리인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고, 남의 집 방안이 내 권리 영역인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거든. 그게, 그거를 이제 물리적으로 마당이다, 거실이다, 안방이다 얘기했지만, 그 이렇게 그 사람의 심리 영역으로 치면, 심리 영역 안에도 그렇게 들어가서 거기까지 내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나의 실제 마음 영역을 자기 영역이라고 마음대로 이렇게 침범을 하는 수도 있거든요. 이 당해보면 침범이고, 들어갈 때는 우리 친하죠. 그 우리, 그 우리 사이에 그럴, 그 뭐, 그, 저, 뭐 이런 거 따질 건 아니잖아? 이러는데, 이게 그 내 영역으로 누가 막 들어오면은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그 이 다른 사람의 영역, 내 영역, 이런 것들이 환상이긴 하지만 정서적인 안정감이라는 게 있거든요. 내가 이 상황에선 이렇게 해야 정서적으로 안정을 느끼고 그런 선들이 있어요. 그런데 그 선을 잘 지켜내는 사람도 있고 그 선을 자기 힘으로는 잘 못 지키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럴 때 우리는 그 이 사람을 어떻게 도와줘요? 그 당신이 필요한 선을, 선이 어딥니까? 물어보고 여기입니다. 그러면 그 선을 잘 이렇게 당신이 필요할 땐 세우고, 당신이 이렇게 걷어, 걷어도 들어올 때는 거둘 수 있게 세우고 걷는 거를 자유롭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역량을 길러주는 거거든.
예.
그게 도와주는 거예요. 쑥 들어가, 그 매번 내가 들어가고 싶을 때 쑥 들어가는 게 도와주는 게 아니고.